아멘. 오늘 본문을 가지고 안전선 안에 머물라, 안전선 안에 머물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쓰는 말 중에 데드라인이란 말이 있습니다. 신문이나 잡지, 원고 마감, 최종 시간을 표현할 때 데드라인이라고 하지요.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죽음이라는 것과 선이라는 단어의 합성어. 그래서 넘어가면 죽는다, 끝난다, 반드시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한계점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이 데드라인은. 그런데 이 데드라인이 영적인 세계에서도 적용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므낫세 이 왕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멸망의 선 데드라인을 넘어가 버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요. 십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니라. 진노를 사게 됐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죄를 짓는 그때때마다 시시때때로 진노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그 수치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데드라인이 있으십니다. 그런데 므낫세 왕은 바로 이 한계점을 넘어가 버렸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시고 또 오래 참으시는 분이신데 므낫세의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네, 바라시게 된 것이지요. 성경에 보면 데드라인을 넘기기 전에 돌이켰던 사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 금을 모아서 금송아지를 만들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길 이 민족을 다 쓸어버리고 너를 통해 새로운 민족을 일으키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모세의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심판에 이 죽음의 선인 데드라인을 넘어가는 그들을요 돌이키는 원동력이 됩니다. 요나서 일 장 이 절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말씀하시죠. 니느웨 백성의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데드라인이 차갔다, 찼다라는 의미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를 보내 그들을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이 데드라인에서 아슬아슬하게 돌이켰던 사례들도 있지만 오늘 본문의 므낫세 왕처럼 이미 데드라인을 넘어섰던, 그래서 돌이킬 수 없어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만 했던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통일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이 사울 왕을 보면 하나님이 수차례 경고하십니다. 기회를 주시지만 끝내 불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사울 왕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가 그랬습니다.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이 그랬고, 북이스라엘 왕 악한 아합 이 왕이 그랬고, 또 예수님을 은 이십에 팔았던 가룟 유다가 데드라인을 넘어가 버렸던 것이죠.
어제 새벽 본문을 통해서 왜 므낫세가 이 데드라인을 넘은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살펴봤다면, 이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므낫세의 행위가 얼마나 악했기에 그 므낫세의 어떤 죄악의 모습들이 그를 죽음의 선을 넘어서게 했는지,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진노의 심판이 그에게 임하여만 했는지에 대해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므낫세 왕을 반면교사 삼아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 안에 안전한 삶, 생명선 안에 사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심판 안에 이 데드라인을 넘어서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말씀 안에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야 한다. 우리는요, 본문 십 절, 아, 본문 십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당시 활동했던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지요. 그의 아버지 므낫세 왕의 아버지 히스기야 왕 때 나타났던 선지자가 바로 이 앗수르 왕이 침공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엘리사, 이사야를 보냈고, 그가 병들었다, 하나님께서 죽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실 때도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보냈다라고 말하지 않고 모든 선지자들 통하여 말씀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몇 명의 선지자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했던 것은 이 므낫세 왕이 오십오 년을 통치하는 동안 하나님은요, 한 사람을 통해서도 여러 번 말씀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므낫세 왕은 단 한 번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돌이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모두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선지자들을요, 이 므낫세 왕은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유대 전통에 의하면요, 이사야 선지자가 어떻게 죽었는가에 대해 나오는데요, 므낫세 왕이 톱으로 켜 죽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싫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들을요, 가차없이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하는 데드라인을 넘어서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반대로 귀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듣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품 안에서 사는 안전한 삶인 것입니다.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은 나병에 걸렸지요. 엘리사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일곱 번 요단강에 몸을 담그라라고 말하죠. 결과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던 그는요, 일곱 번 몸을 담궜더니 아기 피부처럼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병고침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랜 가뭄으로 인해 먹을 것이 없었, 없어 아들과 남은 한 줌의 밀가루로 음식을 해먹고 죽으려고 했던 사르밧 과부가 있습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내게 주어 먹게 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통회가루 다시 땅에 비를 내리기까지 통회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란 말씀을 대언하셨, 대언하게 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도박과 같은 일입니다. 모두 잃어버리고 빼앗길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 다시 말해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그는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교만입니다. 데드라인의 죽음의 선을 넘어서게 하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어떤 상황이 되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여 듣지 않고 듣지 않았던 므낫세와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은혜 안에 머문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살고 말씀을 귀를 막으면 죽는 것입니다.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던 노아와 그의 가족은 살았지만 듣지 않았던 당시 노아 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물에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정말 많은 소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정말 집중해 들어야 되는 소리가 있지요. 바로 하나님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듣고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 은혜 안에, 안전한 산 안에, 선 안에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계속해서 므낫세 왕은 어떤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의 이 심판, 데드라인을 넘어서게 했던 것일까요? 두 번째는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첫 번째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라면 두 번째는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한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여기서 말씀하시는 가증한 일, 악, 악을 행한다라는 표현은 결국 이 므낫세의 우상숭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가 구체적으로 무엇이었는지는 어제 본문 삼 절에서 칠 절을 통해서 네 가지를 살펴보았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 왕이 헐어버렸던 산당을 다시 세웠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 온갖 우상들을 가져다 놓았고, 또 신접한 자 박수를 신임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인신제사를 드렸고 스스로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던 이 므낫세를, 우리의 그 우상숭배들을 우리가 보았지요. 한결같이 공통점, 하나님이 가증히 여긴, 가증히 여기시는 집만 골라서 므낫세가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진노의 심판을 받게 하는 이 데드라인을 넘어서게 한 이유였던 것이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히 여기는, 여기시는 내 삶의 우상숭배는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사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영광과 찬송을 하나님 앞에만 돌려야 되는 것인데 그것이 사람이 되었든 사람이 아니든 형체가 있든 형체가 없든 영광과 찬송을 다른 것으로 돌리는 것이 바로 우상 숭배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바울은 하나님을 아는 것 이외에 다른 것을 배설물로 여기겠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아까 배설물이라는 것은 절대 전혀 쓸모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내 삶의 우선순위로 여긴다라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했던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것이 바울에게 있어서는 가장 우선순위였습니다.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만 찬양 올려드리는 것. 사실 왜 사람들이 우상숭배합니까? 사람이 스스로 주인 되고자 하는 탐욕 때문입니다. 삶의 이 자신의 삶의 불안 요소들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려고 하고 위안 삼고자 하고 또한 자기 만족, 자기 체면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지만 만족이 없을 뿐더러 더더욱 더러움과 이, 이 불안함과 두려움을요 극복할 수 없게 하는 겁니다. 절대로 내 안에 있는 공허함을 채, 우상숭배로 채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채워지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정체성을 분명하게 하면 우상숭배는 어, 우상숭배를 하지 않게 된, 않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철저하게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는 확신과 믿음이 있다라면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더더욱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우상숭배하지 말자 이렇게 구호를 외치기보다 힘써 하나님을 알아가고 힘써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힘쓰, 힘쓰는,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힘쓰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므낫세 왕을 통하여서 이 데드라인을 넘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이 므낫세 왕의 포악성 때문이었죠. 십육 절 하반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이 므낫세는요, 많은 사람을 살해했습니다. 몰렉에게 이 인신제사를 드리기 위해 무고한 어린아이들을 죽이기도 했고, 당시 정치적으로 친아수르 정책을 피다 보니 많은 조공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에게까지 착취를 일삼았고, 앗수르의 노동력으로 또 전쟁으로 병사를 무고한 사람들을 보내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므낫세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증언했던 자들을 또한 선지자들을 포함해서요, 가차없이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사실 남유다 왕은요, 인류를 구원하러 오시는 통치자, 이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적 권위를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군림하고 포악을 행하, 포악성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겸손의 왕이 되셔서 낮아지시고 더욱더 섬기셨습니다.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지만 므낫세 왕은 사랑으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자기 뜻에 맞지 않으면 가차없이 살해했고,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와 같은 약자를 불쌍히 여겨, 예수님은 이 고아와 과부와 같은 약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셨는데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대하는 것을 나에게 대한 것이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는데, 도리어 연약한 자를 돌보지 않고 더욱더 가차없이 포악을 행했던 이 므낫세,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오게 받게 하는 원인이 되었던 것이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형제 자매들을 돌보는 삶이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은혜 안에 머물게 하고 안전한 선 안에서 거하게 하는 목적이 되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므낫세 왕은 하나님의 이 진노를 유발하는 자였습니다. 세 가지 행위를 살펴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귀 기울이지 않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야 하는 영광과 찬송을 다른 것으로 대체했던 우상숭배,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포악성, 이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견고하신 데드라인을 넘어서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므낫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며 안전한 삶이 무엇인지를 역으로 깨닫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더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며 또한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고 예수님처럼 내 주변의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힘쓰고 돌보는 삶, 사랑하는 삶, 이것이 오늘도 하나님께 은혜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안전한 삶에 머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은혜 안에 안전한 선 안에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